여러분, 아이들이 사춘기에 들어가면 부모의 간섭을 싫어합니다. 제발 좀 나를 내버려 두세요, 엄마. 엄마 마음대로 하려고 하지 말고 내 마음대로 하게. 그 말을 듣고 그래, 너도 이제 컸으니까 네 마음대로 하게 둘게, 이렇게 말하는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아이들 마음대로 하게 버려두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경험에 비추어 너무나 잘 알기 때문이죠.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내리시는 가장 큰 벌이 무엇인가? 그것은 사람들 자기들 마음대로 하도록 버려두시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하나님을 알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증거가 하늘과 땅에 충분히 있기 때문이죠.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늘을 올려보아도 땅을 내려다보아도 생각을 조금만 한다면 신비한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는 모습들, 밤하늘에 떠 있는 수많은 별들, 조금만 생각해 보면 이 엄청난 일들이 스스로 생기거나 스스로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움직이도록 하시는 손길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감사할 마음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생각이 그릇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 모든 것의 주인이 바로 나 자신이야 생각하거나 혹시 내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스스로 내가 주인이 되어야 돼 생각하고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생각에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고 내버려 두신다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오늘 다 이야기는 하지 않겠지만 바로 29절에서 31절까지에 나오는 그 내용, 그것이 그 끔찍한 일들이 그 결과일 것입니다. 우리 입으로 말하기도 싫은 일들이, 이런 일들이 현재 우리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으시고 사람들 생각대로 행동하도록 버려두셨기 때문에 그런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인 것입니다.
17세기, 18세기 유럽에 계몽주의라는 사상이 일어났습니다. 사람에게는 이성이 있어서 사람이라면 누구나 스스로 생각할 수 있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믿는 생각이었습니다. 인간이 세상을 만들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이 인간에게 이성을 주시고 세상을 움직여갈 능력과 권한을 주셨다 합니다. 세상을 통제하고 다스리는 힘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하는 힘, 다시 말해서 이성이라 주장했습니다. 이들이 예를 듭니다. 세상은 아주 잘 만들어진 시계와 같다 합니다. 왜? 그 당시에 최고의 발명품이 시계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과학과 기술이 발달하면서 시간을 재는 기계 바로 시계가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시마다 시계탑을 세우고 거대한 시계를 걸어놓습니다. 누가 더 정확하고 아름다운 시계를 만드는가? 이것이 자랑거리였습니다. 당시 시계는 최고로 발달된 과학기계의 꽃이었습니다. 시계는 실력이 뛰어난 장인이 만들어 놓기만 하면 스스로 움직여 갑니다. 시계를 만든 시계공은 일일이 그 옆에 서서 시침을 돌리고 분침을 돌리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이 바로 이처럼 최고의 기술자가 만든 시계와 같다 생각했습니다. 세상을 만든 창조주가 계시다는 사실을 부정하지 않고 인정하지만 세상은 잘 만들어진 시계와 같아서 창조주의 간섭이 없어도 창조주가 만들어 놓은 그 원리를 따라서 스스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창조주는 세상이 돌아가는 일에 일일이 간섭할 필요가 없습니다. 만들어 놓은 것으로 모든 것이 다 완성된 것이죠. 세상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 창조주는 뒤로 물러나서 그 아름다운 작품이 돌아가는 모습만 보고서 쉬고 있는 것이죠. 반면 이 거대한 세상을 움직이는 최고의 원리는 사람에게 주어진 이성, 사람의 사고능력, 사람의 판단 능력이라 주장했습니다. 세상은 사람의 뜻과 사람의 원하는 바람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어 있고 움직이게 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상을 사람들은 이신론이라고 부릅니다. 즉 사람의 이성을 신으로 생각하는 그런 주장이지요. 또 자연신론이라 말합니다. 세상은 신이 없이 스스로 움직여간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사람 속에 있는 것은 왜곡이나 오류가 없는 완전한 이성이 아니라 사람 마음속에 있는 정욕이라고 말씀합니다. 부끄러운 욕심이라고 하십니다. 이 욕심은 모든 사람이 다 공감할 수 있는 옳음, 의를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쾌락, 자신의 만족만 쫓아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부정하고 사람들이 스스로 세상을 이끌어간다면 거기에는 시기와 분쟁, 탐욕과 배반이 득세하는 세상만 있을 뿐입니다. 힘이 있는 사람들은 이런 일을 하면 다 죽여버릴 거야, 사형감이야 하는 법을 세우지만 자신들은 그 법 위에 서서 자신들이 금지한 그 일들을 마음대로 저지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불의와 탐욕의 세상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세상으로부터 구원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사람들이 주장하는 사람의 판단력, 이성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의 욕심이고 사람이 세상의 주인이 되려는 교만함이다, 죄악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사는 것이 자유이고 사는 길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바로 그것이 죽는 길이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리고 이 욕심과 탐욕으로 가득 차 있는 세상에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 회개하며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아멘.